우리의 가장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들으시면 진짜 이거 무시무시한 내용이거든요. 진짜 충격받으실 수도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투표를 안 한다니까요. 무슨 경제가 어떻고 뭐 일자리가 어떻고, 여러분 투표를 안 하는데 무슨 변화가 있겠습니까? 안 하는데. 정치인들의 가장 주된 목적은 사실 하나입니다. 당선이죠. 당선이 안 되면 그냥 개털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정치인들이 진짜 귀신보다도 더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? 투표하는 분들입니다. 근데도 여러분들 우리는 투표를 안 한다니까요. 사실 정치는 굉장히 간단한 산수예요. 그냥 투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그분들의 의견대로 그분들의 뜻대로 되는 겁니다. 근데도 우린 투표를 안 하잖아요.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지금 내가 북한 가서 살고 싶은 분 계세요? 나 북한 너무 가보고 싶다. 그럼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뭐냐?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손에 손잡고 그냥 투표를 다 같이 안 하면 돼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독재가 시작되고 국민들 그냥 노예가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북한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뭡니까? 진정한 투표권이 있냐 없냐죠. 그렇게 중요한데도 우린 투표를 안 한다고요. 안 합니다. 안 한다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합니다. 정말 부정부패로 막 나라가 망해가고, 지금 보세요. 지금 아주 그냥 나라가 진짜 비리에 그냥 종합 선물 세트 아주 그냥 푸짐하죠. 그리고 뭐 애도 못 낳고 뭐 결혼하기도 어렵고, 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막 숨도 잘 못 쉬겠네. 근데도 여러분들 우리는 투표를 안 해요. 안 한다니까요. 안 합니다. 안 한다고. 안 한다. 안 하는데 도대체 뭘 더 이상 기대합니까? 투표도 안 하면서.
다 알아요. 날 감당할 수 없어. 나 다른 요 하지만 떠나간 그대를 잊는 게 다 알아요.
괜찮아, 괜찮아. 네. 네.
죄송해요.